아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, 와니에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브이로그 막 일상 막 몇 번 찍는다고 했, 했는데 그 찍은 것들은 이제 그냥 컨텐츠를 잡고 한다던가 뭐 어디 직접 가서 주말에 찍은 거고, 오늘은 평일날 제 모든 일상을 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양치 다 했고요. 양치 다 하면 줌 바로 들어가야 될 줄 알았는데 바로 안 들어가도 되더라고요. 근데 애들이 줌 수업 들어가면 까치머리라고 놀려가지고 좀 머리를 단정하게 하겠습니다. 뭐 대충 이렇게 해놨고요. 그러면 조금 이따가 저는 유튜브 좀 보다가 줌 수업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유튜브 보다가 지금 오십구 분 됐어. 아홉 시 전까지 들어가야 되는데. 아, 어떡해. 어떡해, 망했어. 아, 카메라, 카메라, 카메라. 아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빨리, 빨리 들어가야 돼. 잠깐만. 아, 잠깐만. 주월 있어. 좀, 좀, 좀. 아. 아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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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오십, 아니, 아직 오십구, 아직 오십구 괜찮아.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 들어갈, 들어갈 수 있어, 들어갈 수 있어. 들어갈 수 있어, 들어갈 수 있어. 지금 몇 시야? 아, 아, 됐다, 들어갔다. 딱 아홉 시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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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는 시간입니다. 아, 쉬는 시간 제일 좋아. 침대에 좀 누워있다가 바로 다시 수업해야 됩니다. 아. 그럼 제가 보통 집에서 밥 먹는데 아빠가 학교에다 급식 신청을 했대요. 그래서 수업은 집에서 하고 지금 학교로 가야 되는 거예요. 근데 급식 시간이 확 줄어들었거든요. 거의 십 분인가 이십 분 그 정도 줄어들었어요. 그래가지고 빨리 갔다 와야 되거든요. 일단 빨리 옷 갈아입고 빨리 출발할게요. 일단 옷 갈아입었고 일단 바로 출발할게요. 이거 맞나? 하, 일단 마스, 마스크, 마스크 챙긴다. 일단 마스크 챙겨. 마스크, 마스크. 마스크 챙기고. 제 친구들은 다 집에서 보나마나 맛있는 거 먹고 있겠죠. 아니 근데 나만 지금 학교 가고 있잖아. 이거 뭔데 이거 옷차림. 아, 아 심지어 누구 미쳤다고 학교 와서 유튜브를 찍어. 그리고 아, 내가 오늘 유튜브를 내 일상을 전부 다 담겠다고 해가지고 아 진짜 어이가 없네. 난 바로 학교 갈게요. 아 근데 진짜 생각할수록 어이가 없네. 이 차림하고 지금 점심시간에만 학교 가는 이게 맞아 지금? 이게 맞는 거예요 지금? 아 급식을 아빠가 신청하셨는데 점심시간도 확 줄어들었고 지금 시간이 열한 시 십이 분. 아, 사십 분밖에 안 남았어. 그러니까 오십 분에 출발을 해야 되니까, 아, 됐고 뒤에 다 빼고 그냥 열두 시까지 집에 가서 줌 수업을 켜야 돼. 그러니까 나는 빨리 가서 지금 십이 분이니까 한 이십 분이라 쳐도 사십 분 안에 이걸 다 해야 되는 거야 지금. 와, 그나마 친구도 없어서 다행이다. 친구랑 수다 떨면서 먹으면은 시간 겁나 팍팍 가는데. 아, 빨리 가서 급식 먹을게요. 급식실이랑 가까워질수록 쪽팔려 진짜. 아, 급식 받는 데는 카메라 못 켜겠다. 일단은 밥을 다 먹고 나왔는데 거기서 찍으려고 했는데, 아, 이건 제가 나중에 그냥 따로 영상을 썰로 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밥 다 먹고 집에 가겠습니다. 아, 일단은 학교에 무사히 갔다 와서 다시 줌 수업 들, 다시 줌 수업 들어가야 됩니다. 그러면 줌 수업 끝나고 다시 카메라 켤게요. 드디어 수업이 끝났습니다. 수업은 끝났는데 구몬이 남았어요. 그동안 또 유튜브 보다가 또 구몬 선생님 오면은 다시 카메라 켜겠습니다. 뭐 이렇게 구몬 다 했고요. 아, 솔직히 저 같은 일반적인 평범한, 평범하진 않지만 그래도 저 같은 애의 일상은 되게 별거 없어요. 뭐 많을 거라 기대하지 마세요. 또 이렇게 잠깐 또 누워있다가 또 유튜브 보다가 숙제하고 학원 가고 밥 먹고 양치하고 자고 끝. 뭐 그래도 유튜브 좀 보다가 태권도 가겠습니다.